내가 뭐를 가지고 지상에 와 있는가? 내가 과연 가짜인가? 진짜인가? 이걸 보여주는 거죠. 근데 이런 거에 언어를 가지고 마음대로 쓰는 사람은 내뿐이야, 세계에서. 음. 알겠죠? 그래서 내가 가짜다 뭐다 하는, 내가 뭐를 가지고 지상에 와 있는가? 내가 과연 가짜인가? 진짜인가? 이걸 보여주는 거죠. 근데 이런 거에 언어를 가지고 마음대로 쓰는 사람은 내뿐이야, 세계에서. 음. 알겠죠? 그래서 내가 가짜다 뭐다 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화가 있을 것이야. 그 재앙을 다 받게 될 것이야. 어, 내보고 가짜다, 뭐 저 사람이 그 사기꾼이다, 이런 사람들은 다 재앙을 곱빼기로 받아. 어, 왜냐하면 그게 가만히 있으면 될걸. 어마어마한 피해가 자기와 자기 자손과 그 후손들에게 그 가문 전체에 미쳐버린다. 그럼 되겠어요? 어, 자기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가문의 후손이 얼마야? 그 사람들이 전부 저주를 받아버린다. 되겠어요? 어, 큰 문제가 생긴다. 자, 에너지도 테스트 했죠?